근데 이거 유튜브에서 말해도 돼요, 근데?
수박나. 아씨. 아니야?
제가 엄청 많이 했어요.
우리 뭐 어떻게 뒤에서 찍으면서 아, 저, 아, 재미없어. 아, 진짜 짜증난다. 더워, 진짜. 네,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들. 안녕. 네, 아니 또 이렇게 상진이 형이 뭐 친한 형인데 또 오랜만에 서울 나들이 한번 하러 나왔어요. 형이 처음에 무슨 뭐 롯데월드 가서 뭐 교복 입고 가고 싶다 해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. 그러면 옷 신고 당한다고. 자기가 하고 싶은 어떤 그 포부는 되게 커요. 하지만 스타일적 부분이 약간 좀 후져요. 네, 후져. 저 형 한량이잖아. <laughs> 아, 진짜 후져.
야,
아, 형, 어?
야, 내 거야.
형, 프링글스예요?
이거 내 거라고. 어? 아, 프링글스. 아, 왜 이렇게 길게 해?
프링글스냐고요? 아, 하와이예요?
원래 이렇게 더운 날은 더운 나라의 옷을 입어야 돼.
뭔 소리 하는 거예요?
오늘 와줘서 고맙다. 어우, 뜨거워. 야, 아, 씨.
형, <laughs> 하나 줄게. 하나 줄게. 하나 줄게. 아,
아, 고맙다.
서울 왜 왔어요?
서울 나들이 온 거야.
부산 때 항상 지금 부산에서 해야죠.
내가 사실은 서울에 촬영이 다른 게 있었어.
언제요?
내일.
그러면 있었어가 아니고 있을 거잖아요.
있어.
내일 뭔데요?
그건 말할 수가 없는데
말 안 해도 돼요. 안 궁금해요. 안 궁금하고.
여기 너 나를 바라보는 지금 100만 명의 구독자들이 빨리 있어 막.
형, 100만 명은 형의 구독자가 아니고 M드로메다 구독자예요.
다 내 사람들이야.
아, 오늘 몇 도예요 혹시? 아세요?
폭염주의보 내렸어요, 서울에.
사실 그래서 오늘 너를 부른 거야. 이유는
이게 뭐예요?
나는
아, 뒤질 것 같아 지금. 아, 너무 더워 진짜. 장난 아니야. 보여요? 아니, 보이냐고요 형. 이 시간에 지금 이 날씨에 지금 뭐 유튜브를 지금, 아니 장난해요 지금?
내가 실내로 가자 그랬잖아.
아, 실내 어딜 가요? 롯데월드? 롯데월드 찍으면 거기서 음악 나오고 하면 이거 유튜브라서 다 걸린다니까. 이렇게 형은 유튜브를 아예 몰라요. 뭐 나와도 되는지 안 되는지 아무것도 몰라. 똥이야 똥. <laughs>
오늘 부산댁 한상진 티저가 올라가는 날이야.
아, 봤어요. 편집 너무 잘했는데 그 피사체가 최악이에요. 인물이 최악이야.
나 포스터 찍을 때 메인 PD가 뭐랬는 줄 알아?
본인이 더 많아요? 뭐요?
나 이렇게 막 찍는 거더니 너무 못생겼더라고. <laughs> 그 표정 짓지 말라고.
<laughs> 나 너무 충격 먹었잖아.
진짜 솔직하신 분이에요. 형은 이분의 말을 무조건 들어야 돼요. 형한테 칭찬하거나 좋은 말 하잖아요.
아니, 야, 보통 PD가 선배님 그 표정 못생겼으니까 그 표정 짓지 말라 그러고 징그러우니까 뒤로 빠지라고.
다 형한테 진실을 말 안 해주는 사람이에요. 예, 정말 이분이 진국이시네. 이분한테 형은 이분한테 진짜 잘해야 돼요. 형한테 진실을 말해주는 사람한테 잘해야 된다고요.
너 놀이기구 잘 타냐?
아, 반박하.
아, 반파카 재밌지? 아, 반파카 있어, 반파카 있어.
반박하 재밌고.
반파카 있어.
형, 이렇게 억텐 별로 안 좋아해요, 요즘에.
어린이대공원에.
반박하가 있으면 그냥, 아, 반박하 있어, 반박하 있어. 아니, 반박하 뭐 황금이에요? 아니, 뭐 보물찾기예요?
야, 놀이공원 막 핫바, 핫도그, 슬러시 뭐 이런 거 좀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? 현금 갖고 왔냐?
어디까지? 뭐 깡패예요?
<laughs>
삥 뜯어요? 돈 있냐라니.
아니, 여기 오면 현금으로 사 먹어야 돼.
시원한 거 먹고 싶다. 자판기에서 파는 우유, 자판기 우유.
그래, 자판기 우유 맛있지.
형, 이러자. 갈라서 진 사람 핫초코 먹기.
묵찌빠로 해.
묵찌빠로?
가위바위보는 자신이 없다. 핫초코 먹어야 돼, 진짜로.
먹어야 돼요.
너 지면 먹는 거야.
알았어요.
알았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보. 아, 이거 뭐예요?
아, 왜 찌?
아, 이게 뭐야?
인정. 아유, 우리 카메라 감독님 웃잖아. 좋아한다고 이런 거. 자, 빠 해, 빨리. 자, 한다. 빠. 자, 핫초코. 가자. 진짜 뜨겁다.
어우.
오.
어우.
오, 야, 김난다, 김나.
형 가요. 저 먹고 갈게요.
아니, 일단 먹어. 아니, 먹어봐. 일단 먹어봐.
아, 형 같이 가요.
아, 일단 먹어봐.
먹고 갈게요. 아, 형 가요.
할 수 있어. 먹어봐.
먹고 갈게요.
아, 일단 한 입만 먹어봐.
아! 형, 한 입만 먹어봐요. 형, 한 입만 먹어봐요. 형 한번 먹어봐.
아, 나 이거 싫. 오, 야, 자판커피 이렇게 뜨거웠냐?
뜨거워요, 뜨거워.
어우, 야, 뜨겁다, 야.
아, 형, 맵지도 않았잖아요.
<laughs> 봤어? 야, 이 더위에도 이걸 뜨거운 걸 이렇게 파는 게 이상하다.
아.
일단 움직이자. 어? 슬러시랑 구슬 아이스크림. 야, 핫도그, 통소세지, 롱소세지. 야, 이거 좋다. 안녕하세요. 어머니, 뭐가 맛있어요?
근데 젊은 분은 파파야, 나머지 분은 오렌지나 딸기.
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파파야?
네.
그럼 전 파파야죠.
네, 하나 드릴까요?
어? 이거 다 먹었어? 그럼 너도 하나 다 사줄게, 내가.
뭐야?
슬러시.
슬러시?
오늘 감독님이 다니엘이랑 또 만난다고 10만 원 안에선 자유롭게 써라. 또 10만 원
아, 형, 걷다 놓으면 어떡해요. 형 이렇게 놓고 그냥 갈라 그랬죠?
말씀드려야지.
아, 이 형 옛날 버릇 아직도 못 고쳤네.
야, 진짜 이게 촬영만 하고 우리 제작진들 다 하나씩 사주고 싶다.
안 사줬어요?
아, 다 먹는 거 아니에요?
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머니 이거 좀 버려도 될까요?
예, 버려드릴게요.
네.
네.
아, 저 피디님 이거 제 거 드세요. 피디님, 제 거 드세요.
아, 너, 야, 이렇게 하지 말라고.
괜찮아요. 아, 제 거 드세요.
야.
제 거 드세요. 아, 저 괜찮아요. 저 아까 핫초코 먹어서 잠깐 들었죠.
이거 4개, 6개, 7개, 8개, 9개.
잠깐. 제 거 드세요. 예. 아, 저는 안 먹어도 돼요. 예. 저는 다 같이 먹는 게 좋지 우리끼리 먹는 건 난 좀 별로.
어머니 9개만 더 주세요. 파파야로. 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네, 36,000원 결제하겠습니다.
얼마요?
36,000원.
화났어요?
아니야. 오늘 용돈의 반을 넘게 썼어.
아, 형 혹시 뭐 기분 나빠요?
아니야.
<laughs>
너무 좋은데? 행복한데? 날아갈 것 같은데? 받으세요.
나.
왜 이렇게 더울 때 오셨대?
아, 그게 아니고 다 이 한상진 형이 자신의 부와 명예를 위해서 네, 자기 먹고 살려고 우리 다 불렀어요.
아, 나 진짜. 자.
그래서 다 우리 일 시키는 거예요.
야, 진짜. 자, 이거 받으세요.
얘도 하나.
오늘 용돈을 다 썼다.
야, 아니.
첫 바퀴가 돌기 전에 끝났어. <laughs> 돈이, 용돈이.
그러고 보니까 형이랑 놀이동산 온 거 처음이네. 아, 형 펀치 잘 쳐요, 펀치? 한번 해볼래요?
한번 해보자. 이런 돈 또 남자들 한번 하지.
그러면 형, 진 사람 <clears throat> 다시야. 진 사람 딱밤 맞기. 우리가 때리는 게 아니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 때리기.
제 손 봐봐.
아, 그러니까 괜찮으세요?
우리 감독님. 아.
아, 저 괜찮아요?
좋아, 좋아. 지는 사람, 지는 사람이야, 지는 사람이야.
지는 사람, 지는 사람.
좋아.
형, 500원에 한 방이에요.
아, 야, 야.
1,000원에 두 방. 자, 가보자.
아, 이거 시계까지 풀어야 될 일이냐? 이거 내가 움직이면 끝나는 거야.
그 피사체가 최악이에요. 똥이야, 똥. <laughs> 뭐야? 몇이에요?
아, 요건 내가 이겼지.
849 8490?
8490.
8? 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이상하다, 이거. <laughs> 아니, 아니, 뭐야?
야, 형은 스냅도 안 쓰고 쳤는데. 자, 약속은 약속이야. 이거 진짜로 해야 돼. 진짜로 재밌어. 어설프게 하면.
그래야 재밌긴 하잖아요.
아, 우와.
빨개졌어.
야, 큰일 났다. 야, 야,
이 그지 같은 프로그램 진짜.
야, 야. <laughs>
아, 너무 아픈데? 아, 진짜 아프다. 아, 아파.
정신 차리라고.
아, 진짜 아파.
야, 대박이다.
이게 뭐예요? 아, 싫어요.
자, 너, 아, 이거 써야 돼.
안 써요. 아, 기분 나빠요, 지금.
아, 야, 이거 써봐. 너랑 잘 어울려.
얼마나 좋아. 좋아. 괜찮지?
최악이야.
아니, 앞머리 올리.
<laughs> 최악이라고. 최악이라고.
야, 뭐 타고 싶은 거 없니?
아니, 형 유튜브에서 담배 피워도 돼요? 어? 왜? 나 뭐 이제 뭐, 나 짜증나가지고, 나 뭐 없어.
야, 정말 신세계다. 야. 아니, 우리 거 없애드리려고?
여기서 필 거라고. 여기서 필 거라고.
아니.
형 유튜브 안에서 필 거라고. 뭐, 이 맞박도 맞았겠다. 뭐, 이젠 뭐, 막 나갈 거야.
저런 것도 재밌지.
아, 사격? 그래, 사격 한번 해볼까?
사격이 재밌지.
형, 딱밤 할래요?
좋아, 딱밤!
딱밤?
다시 도전!
오케이. 형이 맞아봐야 이 느낌을 알지.
자, 간다. 세 개. 안 됐어? 어? 이거 약간 이상한데? 야, 진짜 하나도 안 맞았어.
형, 제가 한 발이라도 맞추면 형 딱밤이에요.
이게 어렵다니까. 나 만발 출신인데 안 된다.
분명히 맞췄는데,
이게 안 된다니까.
이거 약간 아래로 해야 되네. 좀 밑으로. 지금인가? 지금인가? 그렇지. 형은 딱밤이에요, 일단. 형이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지. 카메라님, 진짜 세게 해주세요. 세게. 아, 형. 아, 형, 딱 대고 있어요, 이렇게. 아, 형, 안 돼, 안 돼. 딱 이렇게.
야, 주먹을 때린 거야. 아, 씨.
아, 잡고 있는데 여기도 진동이 느껴져.
아, 야, 아, 맞았는데 그거 알지?
여기까지.
우리 그 뭐야? 그 겨루기 <laughs> 말이 어렵지. 콧물 겨루기 할 때 이렇게 피만 나는 거 있지 지금. 여기만 해도 피만 나. 와, 와 깜짝 놀랐다 진짜. 와. 와, 아니 손가락 주먹으로 때린 것 같아.
아, 좋아.
와, 약간 신세계야.
우리 이제 못하지? 번지드롭? 보니까 이게 메인이네.
아, 나 저거 한 번도 도전 안 해봤는데.
나도 안 타.
지난번에 보니까 유치원생 막 타던데?
아니, 그러면 작가님도 같이 타면 안 돼요? 그래요? 이거 더 꽉 안 돼요? 작가님, 이거 머리카락 안 끼게 조심해요.
분실 파손 피해 책임지고 있지 않습니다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드롭타워 출발합니다.
머리카락 끼면 바로 이거 두피 다 벗겨지니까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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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야? 오, 씨. 오! 야, 아, 씨, 아야! 아, 야, 야! 아, 야, 야! 아, 야, 한 번만, 한 번만. 아! 아! 아!
아, 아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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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아니, 안 갔어. 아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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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와, 나 너무 무서웠어. 와, 아, 진짜 장난 아니야, 진짜.
아, 근데 이게 올라가서 도네.
저거 타니까 힘이 쩍 빠졌어, 지금. 밥 먹고 갈 거죠, 형?
어, 밥.
나 형 거 나왔는데 밥 정도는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어떻게 매회 회식을 하냐고.
아니, 그게 아니고 회식이 아니고 그냥 밥을 먹자고요, 오늘.
아, 밥이지?
밥.
회식이 아니라.
냉면, 냉면.
밥 먹어. 아, 알았어.
진짜로요? 뭐 기분 안 좋아요?
아니야, 밥 먹어.
우리 이제 못하지?
후름라이드 한번 어때? 더울 때는 후름라이드지. 나 후름라이드까지는 타.
좋아, 좋아.
파이팅! 범퍼카 한번 타자, 범퍼카. 진짜 재밌어. 너무 재밌는데, 이거?
아, 형! 아, 형 좀 떨어졌다 와요.
어우, 야!
<laughs> 나 고수가 된 것 같아. 이야!
아!
아, 끝났어요?
아, 사장님, 최고예요. 사장님, 이거 너무 재밌어요.
억텐. 억텐.
와, 어린이대공원 자주 와야 되겠네. 야, 이거 신이 내린 놀이기구다.
저 정도면 진차를 받아야 돼요, 진차를.
야, 진짜 재밌어.
아, 형. 뭐 그 정도까지 아니잖아요.
야, 나 너무 재밌었어.
그 정도까지 아니잖아.
야, 여기만 들어도 이렇게 시원하네.
저희가 아직 포스터가 없어서.
부산댁 한상진 포스터를 그리라고요? 진짜로? 아니, 이미 사진을 다 찍었다며. 근데 왜 또 그려요?
근데 못생겨놨대. <laughs> 아니, 내가 언제 잘생겼... 아니.
잘생기진 않았잖아요.
아, 근데 부산댁 한상진을 잘생겨서 하는 건 아니잖아.
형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없어요. 백수, 한량, 손 안 대고 코풀기, 남의 등에 업혀가기.
어, 맞아. 맞아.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해.
그런 거 진짜 좋아요.
아, 나 이런 거 포스터 잘하는데, 사실. 아. 너 적당히 잘해야 되잖아. 웃은 거예요? 이거 뭐지, 웃은 거야? 아니, 코웃음을 치는데? 아니, 하, 잠깐만. 스케치를 다시 해봐야 되겠다. 그렇지. 너무 잘했는데? 다리 같아요?
그냥 글자 슈슈.
<laughs> 나 광안대교 그렸는데 슈시라는데? <laughs> 광안대교 그렸는데 슈시라고? 이거 광안대교인데 슈시라니.
오. 우와.
아씨.
아니, 너 나 그릴 때 팔자 이거 좀 없애줘 좀. 아, 너 때문에 내가 진짜 사람들이 팔자 나 DM 엄청 오는 거 알지?
살짝 있어야 돼. 됐어요.
우와.
짠!
야, 기가 막히네.
아니, 뭘 그릴지 몰라가지고. 예, 상진이 형이랑 우리 제작진 PD님들. 상진이 형을 최대한 눈까지 그리면 너무 늙어 보일까봐 일부러 약간 선글라스를 씌워가지고 수염은 제가 안 그렸어요, 일부러. 너무 더티해 보일까봐. 살짝 있어야 돼.
하물며 나 요즘 제모해준다는 DM 엄청 온다? 수염 제모, 털, 이거 다리털 제모, 뭐 너 때문에 지금 하자는 게 너무 많어.
딱이다. 하러 가요.
에?
딱이다.
형, 이런 데서 해야 형이 강해질 수 있어요.
제모라 막 늦은 모른다고 사람 취급을 안 해줬다니까 지난주에.
신조어 많이 아세요?
테토남, 에겐남, 테스토스테론, 에스겔남 뭐 그런 건데, 뭐 그런 거. 정확히 몰라요. 왜 그 영어잖아. 뭐 에레겐 뭐 그런 건데.
<laughs> 아니.
에겐남이 그런 거야. 용어잖아요, 그거. 그러니까 화학 용어 그 뭐.
그래서
저희가 그럼 신조어 몇 개만 더 퀴즈 드릴게요.
네. 완네스?
완전 내 스타일. 아, 이건 뭐 이건 못 맞추는 뭐 있어. 아, 이제 난 졸업이야.
비슷하게 생겼잖아요.
아, 3대 700.
어? 약간 자음처럼 기역, 이응, 이응.
이거 뭐야 이거?
이걸 700으로.
Good! <laughs> 아니야? 귀여워.
오!
아, 어려운 거 내봐요, 어려운 거.
센 거. 마지막 하나 센 거.
진짜 트렌드 어려운 거.
우리가 못 맞출 것 같은 거 하나 내봐.
네.
내가 정확히 맞출게.
이건 쉽다.
에? 더 어려운데요?
붙이면 더 어려워.
아! Special bonjour. <laughs> 잠깐만, 뭐지?
아, 이게 뭐야? 뭐의 약자야?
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걸 되게 많이 말했어요.
그래?
못생겼다?
야! <laughs>
재미없다? 지루하다? 어떡하지? 큰일 났다? 도망갈까?
제가 엄청 많이 했어요.
근데 이거 유튜브에서 말해도 돼요, 근데?
수박남. 아씨.
그거 해도 돼?
아니야?
제가 두 분 부를 때 이렇게 부르잖아요.
우리 못 듣게 뒤에서 찍으면서, 아, 아, 재미없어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야, 미경아, 이거 어떡하지? 저거 진짜. 별 수도 없고. <laughs> 얼굴 빨개졌네.
아, 유튜브! 아니.
형 모르게. 아, 여기, 여기. 오프닝 먼저 할게요.
야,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걸, 아, PD님이 우리한테 욕을 나와. 아, 나 눈물이 나네. 뭐, 어디까지 되는 거야?
아! 선배님.
오, 정답.
아, 선배님. <laughs> 선배님.
아, 유튜브가 어디까지 되는지 모르겠다. 이거, 아, 나 눈물 나네.
아, 그럼 쉬운 거, 쉬운 거.
아, 실제로 선배님 저렇게 해.
아이.
분위기 좋지.
얘라, 그거 안 돼. 안 된다고, 너 그거 아니야. 그래도 다니엘 덕분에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다. 내가 냉면을 쏠게.
냉면? 아, 진짜 냉면?
냉면. 아, 진짜 냉면.
우리 다 같이?
이제 뭐 자율적으로 먹고 싶은 사람들은 먹고 갈 사람들은 빨리 가고.
정말 최악이야.
가자. 자, 냉면 먹으러 가자. 와이프가 원 없이 다니엘이랑 놀다 오라고 10만 원 줬는데 2만 7천 원 남았어.
제작진분들 너무 좋은데 메인 피사체가 약간 좀.